뭐야?
어,
되게 좋지?
아유, 그래도 할머니 할아버지 계신데
응, 이 산이야. 망원경으로 보고 있어.
뭘 그렇게 보고 그래?
어, 옛날에 젊을 때 이 할아버지 여기가 다 올라갔었던 데야.
아이고, 이제 늙어서 못 가는 거야.
근데 지금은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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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가는 거야. 쳐다만 봐. 제목 산행.
산행.
응.
하, 저기를 못 올라가 보네.
응, 저기는 못 올라가 보네. 이 할아버지가 그래. 와, 저기, 응, 저길 못 올라가 보네.
높아서. 그러게요. 우리 젊었을 때는 저
꼭대기까지
꼭대기까지 거뜬히 올라갔었지요.
걷더니, 어, 젊었을 때 둘이서 여기를 다 올라갔었는데, 어, 응, 응.
늙었으니 갈 수 있어? 못 가지.
둘이 칠십팔 세,
칠십팔 세 동갑내기
둘이 동갑이야. 칠십팔 세. 응. 신할아버지 베티.
신할아버지와 베티 할머니 신생 산행을 좋아하는 두 사람은 정상까지 쉽게 올라갔었는데 지금은 늙고 힘이 없어서 산중턱에서 정상만 바라본다.
응. 산, 산행, 산행. 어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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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중간까지 와서 못 가.
못 가지, 못 가지.
어. 저길 못 가네. <laughs> 그러고 있는 거야.
에이, 못 가지. 그럼 늙었는데 싶어.
응, 응. 칠십팔 세인데 그럼.